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넓은 계곡 접하고 또 계획관리지역이 약 90% 이상입니다. 개발이 가능한 임지 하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경상남도 산청군 시천면 대내리, 평수는 6,550평, 농림지역, 보전관리지역, 임업용 산지로 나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벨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네, 지리산 잘 아시죠? 맨 상단 부분이 지리산 천왕봉입니다. 밑부분이 법계사. 저희 매물은 거림계곡에서 흐르는 대내 계곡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반 국도 2차선 잘 접하고 있습니다. 특히 매입가는 오래전에 약 한 4년 전에 3억 1,500만 원에 매입을 했으나 지금은 급매물로 2억 7,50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일반 국도 2차선 잘 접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2차선 또 펜스 뒤쪽으로 6,550평, 중요한 부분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 90% 이상 차지합니다. 2021년 3월 달에 거래가액 3억, 그리고 취등록세 1,500만원, 지금은 7,500만원에 인수할 수 있습니다. 산림조합의 채권 최고액이 2억 4천, 즉 2억 원이 있기 때문에 인수가는 7,500만원입니다. 주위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민박, 펜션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만큼 자연경관이 뚜렷하고 공기 좋고 또 환경 자체가 아주 뛰어난 A급지에 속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이 손해보죠. 약 한 4천만 원 손해보고 파는 매물입니다. 대내계곡 맑습니다. 주변의 환경 정말 수려합니다. 이런 곳에 별장, 펜션, 가든, 기도원 다 괜찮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게 거림계곡입니다. 거림계곡은 말씀을 안 드려도 잘 아실 겁니다. 특히 여기는 계획관리지역으로 나오기 때문에 건폐율은 40% 이하, 용적률은 100% 이하가 되겠습니다. 청학동 유명하죠. 가는 길목에 있는 임야 6,550평, 평당 42,000원 정도 칩니다. 바로 옆에 붙어있는 주위 전답도 4, 50만원 하니까 뭐 10분의 1, 5분의 1 가격뿐이 되질 않습니다. 거림계곡 접한 대폭 인하한 임야 6,550평, 매입가보다도 상당히 싸게 융자 2억 안고 2억 원 안고 7,500만 원이면은 6,550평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주위에 별장 민박 많죠. 천왕봉에서 내려오는 물줄기 타고 거림계곡 잘 접하고 있습니다.
일반인도 개발이 가능합니다. 90% 이상이 보전관리지역, 즉 준보전산지로 나오면서 농림지역이 약 한 10%, 또 그 임업용 산지, 보전산지가 한 10% 정도 차지합니다. 일반국도 2차선 잘 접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하천도 잘 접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시세가 상당히 좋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앞에 거림 계곡 건너편에 전답이 4, 50만원씩 평당 4, 50만원씩 거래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야, 지금 시멘트 터널 바로 들어가는 앞에 지금 2차선 잘 접해져 있습니다. 이런 물건은 쉽게 잘 나오지 않으나 요새 뭐 사정이 좀 생겨서 매입가보다도 약 한 4천만 원 정도 손해를 감수하고 매매하는 겁니다. 위성을 통해서 보시다시피 주위에는 셀 수 없을 만큼 펜션, 민박, 별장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짙은 색깔이 저희 매물 약 90% 이상이 계획관리 지역으로 나옵니다. 임업용 산지 평수 6,550평이면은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가격대 상당히 싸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일부 보전관리 지역은 산청군 계획 다시 구역에 있다 보니까 재정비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미래 가치가 충분히 뚜렷한 융자 2억 안고 7,500만 원에 인수 가능한 거림계곡 잘 접해져 있습니다. 이러한 물건 쉽게 나오지 않으니까 자세히 살펴보시고 꼭 매입하셔서 좋은 결과를 이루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